새벽 안개가 걷히기 전 훈련장의 한쪽에서 강철의 포효가 울린다. 그 거대한 굉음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다시 깨어난 전설 M41 워커 불독. 그러나 이번엔 한국의 기술로 완전히 재탄생한 2026년형 모델이다. 한때 냉전의 아이콘이었던 이 경전차가 왜 지금 다시 주목받는가? 그 이유는 단 하나. 전장은 변했지만 속도와 정확성의 가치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이다. 대한민국은 이 고전의 전차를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이제 한국형 M41 워커 불독 2026 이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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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군은 최근 몇 년간 기동성과 전자전 능력을 동시에 갖춘 차세대 경전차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 기존의 대형 전차들은 강력하지만 유지비가 높고 좁은 지형에서의 기동성은 떨어진다. 이에 반해 워커 불독은 가볍고 빠르며 복잡한 한반도 전장에서 탁월한 기동성을 발휘할 수 있다. 1950년대 미국에서 처음 개발된 M41은 당시로선 혁신적인 경전차였다. 하지만 대한민국이 만든 2026년 형 불독은 완전히 다른 존재다. 그것은 과거의 전설이 미래의 기술로 부활한 상징이라고 불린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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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외관부터 보자. 2026년형 M41은 전통적인 불독의 둥근 차체 윤곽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한국형 전차 디자인의 강인함이 가미되었다. 차체 전면부는 각진 형태의 모듈형 복합장갑으로 교체되었고 표면에는 레이더 반사 감소 코팅이 적용되어 있다. 마치 스텔스기처럼 전자파 반사율을 줄여 적의 탐지를 최소화한다. 포탑은 기존보다 낮아졌지만 더욱 넓고 평평한 형태로 바뀌어 장비 탑재 공간이 확장되었다. 차체 상단에는 360도 전자광학 감시 시스템이 장착되어 사방의 위협을 실시간으로 감지한다. 이 시스템은 한국형 K2 블랙팬서의 기술 일부를 간소화해 이식한 것으로 알려졌다. 측면에는 에너지 흡수형 스커트 장갑이 설치되어 RPG 공격에도 일정 수준의 방어력을 유지하며 차체 뒤편에는 고성능 열 배출 시스템이 새롭게 설계되어 있다. 이 덕분에 엔진 과열 문제를 크게 줄였고 전자 장비의 안정성도 높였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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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위에는 76mm L 60 주포가 자리 잡고 있다. 하지만 단순히 옛날 포가 아니다. 한국형 버전에서는 포신이 신형 복합강 합금 재질로 교체되었고 사격 통제 시스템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었다. 탄도 계산, 풍향, 온도, 거리, 표적 이동 속도 등을 AI가 자동으로 계산해 사수가 단 1초 만에 사격 명령을 내릴 수 있다. 그 정확도는 구형 모델의 약 3배 이상 향상되었다고 한다. 또한 주포 외에도 12.7mm 기관총과 원격 조종 40mm 유탄 발사기가 추가되어 보병 지원이나 근거리 방어도 강력해졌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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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엔진 성능이다. 기존 M41은 500마력의 가솔린 엔진을 사용했지만 연비가 낮고 열효율이 떨어졌다.
그러나 한국형 2026 불독은 두산인프라코어의 DV27K 디젤 터보 엔진으로 완전히 교체되었다. 이 엔진은 750마력급 출력을 자랑하며 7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놀라운 가속 성능을 발휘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50km에 도달하는 데 단 6.8초면 충분하다. 최고 속도는 도로에서 시속 90km, 험지에서는 시속 60km에 달한다. 또한 새로운 하이브리드 보조 추진 시스템이 추가되어 정찰 임무 중에는 전기 모드로 조용히 이동할 수 있다. 소음은 기존 대비 60% 이상 감소해 적에게 들키지 않고 접근하는 은밀 전술이 가능해졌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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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료 효율은 1리터당 약 1km로 구형 대비 거의 2배 향상되었다. 연료 탱크 용량은 530리터이며 한 번 주유로 최대 530km까지 작전이 가능하다. 이 정도면 한반도 전역을 가로지르기에 충분하다. 서스펜션은 한국이 독자 개발한 K-액티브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었다. 이 기술은 지면 상태를 센서가 실시간으로 분석해 자동으로 서스펜션 강도를 조정한다. 그 결과 산악이나 도심, 사막 같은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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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다. 구형 불독이 아날로그 계기판으로 가득했다면 2026형은 완벽한 디지털 콕핏이다. 조종수석에는 12인치 터치 패널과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속도, 엔진 상태, 지도, 적 위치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 사수석에는 AI 기반 사격 조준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고 탑승 인원은 총 3명으로 구성된다. 차내에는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소음 차단 패널, 그리고 폭발 감지 자동 소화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탑승자의 생존 확률을 극대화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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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6년형 불독의 또 다른 특징은 드론 연동 능력이다. 전차 상단에는 초소형 정찰 드론 2대가 수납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최대 5km 거리까지 항공 감시가 가능하다. 이 드론이 실시간으로 전송하는 영상을 통해 조종수는 사각지대 없이 지형과 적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다. 게다가 인공지능 전술 네트워크 K-택티컬넷을 통해 다른 전차, 보병, UAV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다. 이것은 전장을 하나의 연결된 시스템으로 만들어주는 핵심 기술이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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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자. 한국형 M41 워커 불독의 예상 단가는 약 620만 달러, 한화 약 86억 원 수준이다. 이는 K2 블랙팬서보다 훨씬 저렴하지만 정찰, 전투 지원, 기동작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범용성이 강점이다.
한국군은 약 80대 규모의 시범 도입을 검토 중이며 태국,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시아 국가들과의 수출 협상도 진행 중이다. 특히 수출형 모델은 각국의 지형과 기후 조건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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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시 예상 시기는 2026년 3분기. 현재 두산과 현대로템, 한화디펜스가 공동으로 시제품 시험을 진행 중이며 2025년 말까지 최종 성능 평가를 완료할 예정이다. 이후 실전 배치는 2027년 초로 예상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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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관점에서 본다면 M41 워커 불독 2026 버전은 경전차의 개념을 다시 정의한 기계라 할 수 있다. 그 크기는 작지만 장갑은 강하고 속도는 민첩하며 AI와 드론 연동 시스템 덕분에 하나의 소형 전투 네트워크로 작동한다. 게다가 유지비용은 대형 전차의 절반 수준에 불과하다. 훈련용, 정찰용, 도시전용 등 다양한 임무를 소화할 수 있어 한국군뿐 아니라 해외 군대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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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보다 이 전차가 상징하는 것은 기술의 부활이다. 옛 전설을 단순히 복원한 것이 아니라 그 정신을 이어받아 완전히 새롭게 재창조했다는 점이다. M41 워커 불독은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전차가 아니다. 그것은 미래 전장의 지휘자이자 AI와 전술 데이터로 움직이는 스마트 탱크의 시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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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체의 매끈한 라인, 전면의 각진 장갑, 엔진의 고동, 그리고 사수가 HUD를 통해 표적을 포착하는 그 순간 모든 것이 한 치의 오차 없이 계산되어 움직인다. 이것이 바로 한국형 2026 불독의 힘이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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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군은 이 전차를 미래형 기동지원 플랫폼으로 정의하며 향후 무인화 버전과 수륙양용 버전도 계획 중이다. 이는 단순한 전차를 넘어 기계화된 전투 생태계의 중심이 되는 길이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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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때 냉전의 그림자 속을 달리던 워커 불독은 이제 한국의 기술과 만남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 그 포효는 더 이상 과거의 메아리가 아니다. 2026년 한국형 불독이 다시 한번 전장을 지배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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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지만 강하고 빠르지만 단단한 전차. 이것이 대한민국이 만든 새로운 불독의 정체다. 그 차체 안에는 단순한 강철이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의 자부심이 담겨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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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언젠가 먼 미래의 전장에서 어둠 속을 달려가는 작은 강철의 불빛이 보인다면 그건 아마도 한국형 M41 워커 불독일 것이다.